예, 안녕하세요. 주식일타 김기훈입니다. 예, 오늘은 그래서 우리나라 국내 주식시장의 하반기 전망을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예, 하반기에 어떤 섹터를 보는 게 좋을 것인가, 그러니까 지금의 주도주 섹터들을 중심으로 해서 좀 저의 view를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제가 사실 강의를 하고 있어요. 예, 저희가 스터디를 모임으로서 하고 있는데 2주 전에 말씀드렸던 하반기 전망을 자료를 가지고 다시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저희가 먼저 코스피 지수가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부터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고민이 되죠. 왜냐면 우리가 막 3,000 이상의 지수를 많이 못 봤잖아요. 우리가 얼마나 갈 수 있을까? 그리고 내가 갔는데 들어갔는데 막 꼭 찌면 아 이게 진짜 힘들잖아요. 그런 경험을 너무 많이 했습니다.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막 좋다고 해서 주식을 사면은 안 되고 막 이런 경우를 너무 많이 봐서, 사실은 보통 뭐 전망이다 그러면은 어디가 좋을까 이거부터 얘기를 하는데, 먼저 한번 이걸 다뤄본 거예요. 사실 지수가 어디 갈 수 있을까 제 말씀 잘 안 드리는 이유가 이거 몰라요. 예, 그래서 사실 어떤 회사가 좋으냐는 그 회사를 분석을 해가지고 이 회사가 좋아지고 뭐 돈을 더 벌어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지수가 얼마 갈 거예요, 뭐 4천 갈 거예요, 그런 얘기하시는 거 맞지도 않잖아요. 잘 맞지도 않고 이렇게 맞출 수도 없는데 어느 정도는 갈 수 있을까, 이게 그런 거를 좀 감이라도 잡아보자는 생각에서 저도 모르지만 이 코스피 지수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저평가됐다는 얘기가 굉장히 많죠. 저평가됐기 때문에 올라가야 된다. 그러니까 이런 거에 대해 얘기하는데, 예전에는 뭐 미국이랑 비교를 많이 했어요. 미국은 이렇게 비싼데 우리나라 이렇게 싸냐. 근데 이게 사실 의미가 없죠. 예, 미국이랑 비즈니스 구조나 상장된 기업 1등부터 10등까지 이렇게 보시면 아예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예전에 그런 얘기하면 아, 이거 말이 되냐 이렇게 하고 넘어갔는데, 이제는 많은 나라가 미국 외에 우리와 비슷한 구조의 나라들도 다 주가가 re-rating이 많이 됐습니다. 우리나라만 좀 못된 경향이 있어요. 뭐 대만, 일본 정도 비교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대만은 우리처럼 인구 구조가 좋지 않고 미래에 이렇게 내수에 대해서 막 기대가 크지 않잖아요. 일본은 내수가 우리보다 크지만 뭐 일본도 인구 구조나 이런 걸 볼 때 앞으로 내수의 뭐 규모가 엄청 커질 거다 뭐 이런 기대감이 많은 나라는 아닐 거예요. 그리고 맨 처음 우리나라가 이 컨셉으로 볼 때 싸다 이런 생각을 했던 부분 중에 이 대만이나 미국은 일단 GDP 대비 주식시장의 시가총액이 2배가 넘어요. 우리는 거의 1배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막 PBR, PBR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순자산 가치 대비 시가총액이 얼마의 평가를 받고 있냐. 우리나라는 순자산 가치를 자본을 투입한 거 대비 1배입니다. 근데 대만은 2.5배, 미국은 뭐 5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만에까지 갈 수 있을까를 생각해 보면 대만이 ROE가 높아요. ROE가 저희 15%고 우리나라는 뭐 9%, 높아지면 10% 되지 않을까 뭐 이렇게 보고 있어요. 미국은 뭐 20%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나라들과 같아지는 것도 또 좀 쉽지는 않습니다, 당장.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다면 일단에 지금 할인이 많이 돼 있다, 우리나라 저평가가 돼 있다면 그 저평가를 해소하는 정도에서는 어느 정도 할 수 있을까?
볼 때 회사가 ROE, 돈을 얼마나 버냐, 자본을 얼마 투입했을 때 돈을 얼마 버냐, 100을 투입했을 때 10을 벌면 10%잖아요. 이것에 대해서 요구하는 수익이 있을 거잖아요. 자본의 비용. 우리가 주식을 사는 건 자본에 돈을 넣는 비용이잖아요. 근데 이게 위험이 크면 비용이 높겠죠. 그래서 이런 거를 보고 자기 자본 비용을 생각해야 되는데, 쉽게 생각하면 할인율이에요. 그러니까 한국은 할인율이 높았습니다. ROE도 낮아요. 일단 자본이 너무 이렇게 소각, 자사주 소각 이런 거 안 하다 보니까 자본이 너무 크기도 하고, 그래서 ROE 자체도 낮은데 할인율도 높았던 거예요. 두 가지가 곱해져서 저평가를 받으니까 굉장히 쌌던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정책이 바뀌고 우리가 할인율이 좀 낮아지고 주주를 이제 생각하는, 그러니까 막 정말 황당한 정책이 나와서 갑자기 뭘 뺏기고 이런 시장이었잖아요. 근데 그런 것을 하지 않고 다른 나라들이 많이 re-rating 되는데 우리가 여러 가지 이유로 자본이 유출되고 의심이 많고 시장에 대한 우려, 그리고 주주 환원이 약하다, 여러 가지 이유로 그 외국 자본이 많이 못 들어오고 유출되고 하면서 할인율이 높았다. 반대로 할인율이 높았던 부분이 이제 개선된다면 얼마나 갈 수 있을까를 생각해 본 거예요. 그래서 할인율을 좀 제가 정상화되는 국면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는 한 PBR이 한 1.15배 정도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지금 한 배다 그러면 한 15% 정도 더 보이는 거죠. 그러면 3,500 정도? 이거는 너무 쌌던 부분을 정상화시키는 부분에서 3,500 정도가 가능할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좀 장기적으로 저희가 주주환원을 지속하고 자사주 소각에 대해서 많이 나오고 이 정책이 끊기지 않고 유지돼서 몇 년을 이어갔을 때, 그러니까 지금 보면 막 첫 해에 막 정책이 잘 나왔다가 뭐 흐지부지 돼서 안 되면 이게 이어지지 않는 거잖아요. 그게 아니라 뭐 이번 새로운 정부 내내 그리고 다음 정부까지 계속해서 우리나라가 이어갔을 경우에는 이제 회사가 이제 자본 총계가 줄어들면서 자사주 소각을 하고 주식수가 줄어들고, 그래서 ROE도 높아지고 PBR을 더 높게 받을 수 있게 되고, 기업들도 꼭 우선 주주 환원뿐이 아니라 이 산업 구조도 좋게 가고, 우리가 이제 뭐 AI에 대한 투자도 하겠다, 여러 가지 투자에 대한 얘기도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돈도 더 벌게 되고 경쟁력도 강화하게 되면 소프트웨어도 키우고 여러 가지로 가게 돼서 이게 어느 정도는 성공한다. 막 근데 막 미국처럼 된다 막 이런 가정을 한 건 아니고요. 적당히 우리나라가 개선을 해서 뭐 대만의 2.5배까지는 안 가더라도 일본의 1.5배 정도까지는 갈 수 있지 않을까. 일본도 뭐 소기의 성과를 거둔 건 맞지만 뭐 구조적으로 어떤 부분이 달라진 건 또 아니기도 해요. 그래서 일본 정도를 받을 경우에는 저희가 높게 한 4,000 이상이 가능하고요. 그러니까 진짜로 이제 우리의 이런 좋은 주식시장을 생각하는 정책이 장기적으로 유지되면 배당 성향도 이제 뭐 대만 수준 가까이를 향해서 올라가고 막 하면은 한 4,500까지? 그러니까 저희가 ROE가 대만보다 여전히 낮다고 가정한 거예요. ROE가 대만보다 높아진다까지는 아니고, 대만의 ROE가 우리보다 좀 높지만 대만의 가치평가는 우리보다 훨씬 높잖아요. 1배 대 2.5배란 말이에요. 근데 1배 대 2.5배를 이제 우리가 수익 가치를 가지고 우리가 돈을 버는 게 좀 차이가 나죠. 대만이 좀 더 높죠. 이 정도를 가지고 조정을 해서 저희가 비례해 보면 한 4,500 정도까지도 나옵니다. 그래서 자꾸 5,000설이 막 많이 나오는데 저도 계산해보면 4,500이 나오니까요. 이게 아주 뭐 허무한 얘기는 아닌 것 같아요. 대신에 정책이 일관성을 가지고 장기적으로 유지돼야 돼요. 한번 이렇게 뻥 하고 이제 안 하고 그러면 이제 다시 또 막 주주를 해야 하는 정책을 하고 이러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주식시장이 많이 올라온 것 같고 3,100까지도 올라오고 했지만 정책이 일관성을 가지고 유지만 된다면 아직 기회는 있다 이렇게 보고 수 있고요. 아직 들어올 돈은 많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외국인이 아직 그렇게 많이 들어오진 않았어요. 뭐 상법 개정이 되고 들어올 거란 기대감도 있죠. 그러니까 이런 걸 볼 때 우리가 전반적인 view는 옛날보다 좋게 보고 갈 수 있다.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뭘 사야 될까? 뭐가 추가적인 upside가 더 있을까? 이런 거에 대해서 제가 몇 주 전에 강의를 했던 부분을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업종은 지금 보시는 업종들이에요. 여기에 대해서 view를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일단은 유망 업종을 뭐 정리를 해봤어요. 우리나라가 글로벌 경쟁력이 있어야 된다. 주주 환원만 갖고 보는 것보다는 경쟁력이 있고 이익이 늘어날 수 있는 회사 업종을 보는 게 더 맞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런 업종들이 뭐가 있을까요? 조선, 방산, 원자력, K컬처, 엔터, 푸드, 수출 가능한 푸드, 그리고 뭐 화장품, 미용기기, 그다음에 메모리 반도체 HBM, 이제 주주 환원과 정책 변화, 이제 할인율이 축소되고 뭐 금리가 하락하고 이런 측면에서 좋아질 수 있는 거, 금융주가 막 얘기가 나오죠. 저는 그 중에서 증권을 좋게 보는데요. 뭐 그런 쪽도 얘기가 나올 수 있어요. 그리고 2007년 이후에 장기적으로 회사는 그래도 계속 커졌는데 가치 평가가 계속 내려가서 주가가 계속 내려갔다가 최근에 올라오게 된 뭐 지주사라든가 뭐 이런 부분, 그러니까 2007년 이후에 장기적인 derating을 되돌릴 수 있는 부분, 그러니까 지주사, 금융업종, 그러니까 이런 업종들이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지금 정책과 상황에 맞는 업종들이죠. 그러니까 글로벌 경쟁력이 있냐, 아니면 지금 정책이 맞냐, 이 둘 중에 골라야 된다. 이렇게 보면 당연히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제가 제 생각은 근데 이 중에서도 조선방산은 저는 upside가 좀 크지 않지 않나 이런 말씀을 그때 당시에 드렸어요. 제가 막 방산에 대해서 얘기 드릴 때도 오히려 이스라엘 이란 전쟁이 부각돼서 주가가 더 오르면 뭐 이익 실현을 해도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그러니까 이 회사들은 재평가된 기간이 굉장히 길어요. 그러니까 충분하게 저는 value가 올라갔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충분히 이익이 올라왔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이익이 올라올 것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요. 재평가의 전 기간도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이 부분이 좀 오랫동안 이어졌기 때문에 저평가는 특별히 없다.
그리고 오랫동안 올리다 보면 어떻게 하면 더 갈 수 있을까까지 생각이 되죠. 그러니까 조선 같은 경우에 뭐 미국의 군함 뭐 이런 부분들도 부각이 되면서 좋은 부분이 어느 정도는 얘기가 되었다. 그래서 추가 상승 시에 추가 매수는 자제하고 급등이 나오면 차익 실현할 수도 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이제 전체 업종에서 이제 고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약간 조선 방산은 오래됐다. 그렇다면 좀 최근에 부각이 되었고 앞으로 갈 길이 좀 먼 업종이 뭘까? 이런 부분을 볼 때 저희가 꼽은 업종이 원자력, 건설, 뭐 엔터, 화장품 이런 업종은 이 실제로 좋아진 지가 오래되지 않았고요. 급등한 부분은 있지만 누적적으로 오랫동안 장기간 올라온 업종은 아니에요. 근데 그런데 비해서 오히려 앞으로가 기대되는 거죠. 원전을 수주를 앞으로 많이 할 것이다. 건설 수주를 앞으로 많이 할 것이다. 재건을 할 것이다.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미래에 대한 기대를 볼 수 있는 쪽이 지금 보기에 더 좋다. 그런데 이익까지 turnaround 한다. 그렇다면 더욱 좋겠죠. 그리고 또 화장품 같은 경우에 제가 여전히 좋게 보고 있는데, 저는 뭐 APR이나 뭐 실리콘투를 좋게 봤었어요. 근데 이 부분이 인지도가 높아지고 이것이 인지도가 매출로 이어지는, 그리고 다시 그 높은 매출이 인지도로 이어지는 이런 과정이 지금 돌고 있기 때문에 화장품도 좀 이어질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치를 재평가받는 부분에서는 일단 금융주가 전체적으로 가치를 재평가받는 부분이죠. 돈은 많이 벌고 있는데 뭐 추가적으로 가치평가 올라가는 부분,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뭐 은행에서 많이 일어났는데 이 다음에는 이 사이클은 이제 증권이다. 그러니까 증권도 최근에 많이 올라왔지만 이 주식시장이 좋으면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어요. 그러니까 금리가 인하한 것도 도움이 돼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는 규제나 정책 방향성도 이 자본시장을 키우는 쪽으로 가지 않을까? 그래서 증권을 좀 긍정적으로 봅니다. 제가 이제 하반기에 원자력을 좀 말씀을 많이 드리고 있죠. 이게 좀 큰 그림이기 때문에 그래요. 당장 뭐 이벤트가 있어서 들어갔다가 뭐 이익 실현을 빨리 못하면 꺼지는 막 그런 거라면은 좀 쉽지 않을 텐데, 이 원자력 같은 경우에 이제야 시작됐어요. 한 20년 동안 안 했죠. 그래서 사실 좋은 거죠. 미국 같은 경우에 옛날에는 원자력의 주도 회사들이 한동안 안 해본 거예요. 이걸 안 해봐가지고 이제 해야 돼요. 우리나라는 그동안 계속 해왔어요. 그래서 발주 시장이 열리면 우리가 많이 가져갈 수 있다. 이런 기대가 있죠. 예전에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태양광이 신재생 에너지의 좀 핵심으로 뭐 풍력과 함께 이렇게 20년 전에 얘기가 됐었습니다. 한 2004년 정도부터 가시화돼서 한 2008년까지 강하게 올라갔고요. 그다음에 2009년, 11년, 2009년, 10년, 11년에 실제로 이익을 내면서 뭐 한 번 더 올라가기도 했어요. 그런 사이클을 겪고 있고, 지금 원자력의 변화는 어떨까요? 이익은 아직 안 나오고 있죠. 원자력은 엄청 오래 걸린 사업이잖아요. 이익이 안 나올 거고 몇 년 후에나 이익이 나오겠죠. 그렇다면 지금은 이 태양광의 사이클의 두 번 사이클의 앞부분, 이제 열리는 쪽.
그때가 근데 많이 올랐더라고요. 태양광도 진짜 돈 벌 때 오른 게 아니라 이 열린다 할 때, 아, 이 태양광이 경쟁력을 얻는다 할 때, 많은 지원을 받는다고 할 때 많이 올랐어요. 지금도 그런 거죠. 원자력 수주가 막 지금 뻥뻥뻥 나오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원자력 수주가 많이 나올 환경이 되었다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럴 때 이런 것은 많이 오른다. 그래서 지금 주가가 많이 오르는 회사도 있지만, 그럼 주가가 많이 오를 수 있으면 저희 부담스러운 회사는 안 보면 되죠. 부담스러우면 안 보면 되고, 그 이제 또 이 안에서 계속 발굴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뭐 원전 EPC의 현대건설을 상대적으로 부담이 덜하다 이런 걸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건설에서 많은 이익을 벌기 때문에 주가가 굉장히 싸 보일 수 있다. 그리고 저희가 주기기의 두산 에너빌리티가 핵심주인데, 뭐 약간은 value가 높을 때는 뭐 이익 실현할 수도 있지만 또 낮아지면 이게 꺼지는 사이클이 아니라 시작되는 사이클이기 때문에 또 볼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정말 또 원전 관련주 중에 정말 싼 회사가 어딜까? 뭐 생각해보면 또 한국전력 이런 아이디어 나올 수 있는 거죠. 한국전력은 뭐 PBR로 보나 PER로 보나 이익가치 대비 자산가치 대비 엄청 싸잖아요. 뭐 예전에는 당연히 싸야지 이렇게 됐는데 여기에 이제 원전의 가치가 붙으면서 아, 당연히 싼 게 아니라 미국의 원전 유틸리티나 아니면 원전을 수주하는 EPC, 원전 EPC 기업들이 굉장히 가치가 높은데 그거 받아야 되는 거 아닌가? 뭐 이렇게 생각하면은 re-rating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볼 수 있는 게 저희 원자력 쪽에 많이 있다. 굉장히 긴 사이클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저는 오히려 현실화되기 전에가 더 기업 가치를, 성장주의 가치를 볼 때는 좀 좋은 부분이 있다고 생각해요. 너무 현실화가 되면 그 이익에 대해서 냉정하게 평가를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이익이 정말 예상 이상으로 계속 나오면 상관이 없지만 그렇지 않다면 흔들림을 겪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익이 계산될 때는 뭐 환율이나 막 디테일한 요소를 되게 봐야 되는데, 지금은 이 산업이 얼마나 커질 것인가를 가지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꿈을 꿀 수 있는 영역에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반도체에 대해서도 좀 이렇게 유망하게 보는데요. 이 반도체는 미국에서 저희가 AI 반도체를 계속 강조하고 있잖아요. SK 하이닉스를 엔비디아 실적 발표일에 말씀드렸어요. 올해 관세 우려, 그다음에 엔비디아가 뭐 중국에 수출을 못하게 된다, 규제를 받는다 이런 우려 등으로 반도체를 한 4월 정도까지는 좀 애매하게 봤던 부분도 있는데, 이제 관세가 어느 정도 유예되고 다시 이제 반도체 쪽 관심을 가질 때 어떤 반도체를 봐야 될까? 당연히 엔비디아의 수혜를 받는 AI 반도체를 봐야 된다. SK 하이닉스를 국내 대형주 top pick으로 이제 엔비디아와 딱 이어져서 수혜를 받는 모습을 봤어요. 삼성전자에 대한 기대도 있지만 사실 HBM을 다른 회사들이 계속 삼성전자, 마이크론 해 나가겠죠? 그렇지만 어차피 최신 모델, 주력 모델, 엔비디아도가 가만히 있다면 이 추격하는 업체에 유리해요. 점점 이게 들어올 테니까. 그렇지만 엔비디아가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블랙웰, 블랙웰 울트라, 루빈 이렇게 점점 최신 모델로 바꿔갈 거예요. 그럼 최신 모델의 수주를 받을 수 있는 하이닉스가 유리한 국면이 계속될 거라고 보는 거죠. 지금은 반도체에서 그 레거시 부분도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어요. 레거시는 과거에 약간 반도체예요. DDR4라든가 이런 부분이 지금 무지무지하게 가격이 올라서 지금 주목을 받고 있는데, 전 이거는 3분기 언제까지의 이슈로 생각해요. 올해 지금 굉장히 반도체가 legacy AI 가리지 않고 막 다 좋았던 거는 중국이 DDR4를 일부 공장을 꺼버렸어요. 예. 생산을 중단했습니다. 그리고 DDR5로 옮겨가고 있어요. 그럼 지금은 좋고 이 공장이 돌아가면 여기서 공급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또 대비해야 돼요. 그게 뭐 올해 말쯤이 아닐까. 그렇게 보면은 레거시는 지금은 좋은데 이제 올해 하반기 말로 갈수록 우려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AI 반도체 쪽에 집중되어 있는 회사를 보는 게 낫다. 그리고 저는 외국 자본이 들어올 때 우리나라에 어떤 걸 살까 이것도 좀 많이 고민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시총 이제 10등 안에 대형주를 많이 사겠죠. 아무래도 외국에서 보면 우리나라 기업들이 되게 작거든요, 시가총액이. 그다음에 큰 외국인이 주식을 살 때 대형주를 많이 살 텐데, 저희가 시총 10등 안에 대형주를 보면요, 이익이 크게 늘어나지 않는 회사들이 많습니다. 뭐 삼성전자라든가 뭐 자동차 기업들, 2차전지 관련 회사들 그렇게 크게 좋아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익이나 매출액이 계속 jump up하는 기업이 시총 10등 안에 많이 없어요. 뭐 SK하이닉스, 그 다음에 뭐 조선방산 이렇게 있을 텐데, 조선방산은 저는 약간 많이 이제 우리나라가 이번 value up을 시작하기 전에 이미 많이 올라 있다. 이런 부분에서 그렇다면 당연히 조선방산에도 외국인 매수가 들어오겠지만 이 집중될 만한 기업이 하이닉스다, 이런 측면에서 하이닉스를 주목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전 화장품 미용기기도 이제는 그냥 단순히 인기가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메이저 수출 국가가 돼서 좀 오래 갈 것으로 보고 있어요. 사실 그때 당시에 APR을 제일 먼저 소개를 드렸어요. 그러니까 미국 1등 화장품 업체로 도약하는 과정이다. 그러니까 중소회사에서 잘했다 못했다 여러 중소 브랜드가 있잖아요. 그중에 중소 브랜드 누가 잘했다 못했다 왔다 갔다 하는 인기에 따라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아니라 APR은 자기의 자리를 잡을 거라고 생각해요. 이제 아마존에서 1등 브랜드로 자리를 잡고 대형 회사가 되는 과정에 있는 회사에 투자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작은 회사 안에서 얘가 잘했어, 얘가 잘했어 이렇게 하는 거를 저희가 다 맞추기 어렵죠. 그거보다는 이게 대기업이 돼서 자리를 잡는 회사에 투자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럴 수 있는 회사가 APR이다. 그 다음에 이 실리콘투는 미국에서 엄청난 성장을 보였는데 이제 유럽이 또 성장 초입 국면에 또 시작된다. 성장률이 막 엄청 나오는 지역도 막 있고요. 그러니까 실리콘투는 유통회사이기 때문에 실리콘투에 브랜드가 없지 않냐 이런 우려가 옛날부터 계속 있었는데, 대형 회사들이 되고 계속 작은 브랜드도 올라오고 한다면 이들이 협력만 계속 된다면, 그리고 모든 회사가 글로벌 유통망을 만드는 것보다 실리콘투가 유리하다면 실리콘투가 좋은 대안이 계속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우리나라의 뷰티가 많이 올랐지만 계속 볼만한 업종이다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지금 금융업종에 대한 관심도 올해 들어서 많은 것 같아요. 원래 금융업종 그렇게 관심 많이 받던 업종이 아니죠. 우리나라 투자하면 다 테크 뭐 이런 쪽이 많이 있었는데 이번엔 금융업종도 re-rating이 되다 보니까 많이 보고 있고요. 그렇다면 이제 금융의 증권, 보험, 은행 뭐 있다면 어디가 더 유리할까 좀 생각해봤고요. 당연히 증권이라고 생각합니다. 증권 금리 하락과 우리나라 주식시장의 상승, 거래량 증가라는 이 매크로적인 정책적인 모멘텀이 훨씬 좋다. 반면에 은행이나 보험 어느 정도 첫 value up 때 re-rating이 됐고, 증권보다 은행 보험이 사실 value up 초기에는 더 배당을 많이 했잖아요. 배당 수익률도 높았잖아요. 그런 부분이 있었지만 이제 은행도 뭐 많이 오르면서 이제 배당 수익률이 아주 높던 부분은 좀 지나갔어요. 근데 증권은 오히려 대형 증권사 같은 경우에 돈을 많이 벌어서 배당을 올릴 여력이 있는 회사들이 있어요. 뭐 한국금융지주라든가 이런 회사들은 배당을 올릴 여력이 있어요. 그리고 우리나라가 지금 앞으로의 성장 방향을 뭐 자본시장, 캐피탈 마켓 성장을 꿈꾸는 거는 맞잖아요. 그리고 예전에 우리가 막 2007년만 봐도요, 이 증권 회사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당시에는 국내 주식 트레이딩이 거의 다였잖아요. 국내 주식 brokerage라고 하죠. 국내 주식 brokerage가 거의 다였다면은 지금은 엄청나게 많은 사업 부문이 강화돼 있어요. 그래서 이익의 레벨이 옛날 10년 전, 20년 전과 완전히 다른 레벨에 있습니다. 특히 대형 증권사가 그래요. 우리나라 증권업종을 보시면 이 증권사 영업이익이나 간단한 표 몇 개를 KB증권 자료를 좀 가져와 봤어요. 보시면 증권사 영업이익이나 자본총계가 쌓인 부분이 10년, 15년에 걸쳐서 굉장히 많이 커져 있어요. 그런데 이 주가의 수준은 그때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주가가 많이 올라와서 다 회복한 거 아닌가 싶지만 이 회사의 펀더멘탈이 엄청나게 커져 있는 데 비해서 주가가 제자리인 거라고 볼 수도 있는 거죠. 엄청 많이 내려갔다가 주가만 회복한 거지 가치 평가를 회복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저희가 뭐 한 20년 만에 이제 뭐 증권업의 사이클이 왔다. 또 하나의 고민이 우리나라 뭐 지주사에 대한 고민이 계속 있을 것 같아요. 지주사가 워낙 보유한 자산에 대비해서 할인율이 높았기 때문에 re-rating이 많이 되면서 관심이 많은데요. 이 지주사에 대해서는 전 이제는 절대적 평가는 또 어느 정도는 또 해소가 됐어요. 많이 올라왔잖아요. 뭐 옛날처럼 뭐 지주사 무조건 너무 싸다 이건 아닌 것 같아요. 그렇다면 어떻게 봐야 되냐? 그럼 지주사도 그냥 지주사의 가치를 봐야 될까요? 같아요. 실제로 정말 현금 창출 능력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배당이 되는 거. 그러니까 회계적인 이익만 보는 게 아니라 현금을 많이 창출할 수 있는 지주사를 골라야 되는 조금 이제는 어려운 상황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지주사가 가지고 있는 회사들이 어느 회사가 성장할 것이냐? 그걸 보고 그것에 맞는 지주사를 사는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단지 지주사 할인율 축소 이거 하나만 보고 사기에는 많이 올라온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주사는 조금 더 난이도가 지금 올라갔습니다.
저도 좀 더 공부를 해보고 있어요. 지금은 이렇게 지주사 전체가 그냥 정책적으로 상법 개정과 함께 할인율이 줄어서 다 올라가면 되지. 그래서 이제는 이 지주사가 어떤 자산을 가지고 있고 어떤 현금 창출 능력을 갖고 있고 주주환원을 더해줄 수 있는가, 이런 걸 좀 더 자세히 보면서 어떤 지주사가 여력이 더 있는가 이런 거를 봐야 되는 레벨이어서 이런 것도 지주사들도 계속 앞으로 제가 발굴해서 좀 소개도 좀 드려보고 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강의에서 자료를 가져와서 우리나라 하반기에 저희가 제 view를 좀 소개해 드렸어요. 기존의 view가 많이 반영이 돼 있어요. 근데 그중에 좀 시장과 조금 다르게 생각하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린 부분이 좀 포인트고요. 제가 더 좋게 보는 부분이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드린 부분이 또 하나의 포인트입니다. 하반기가 되면 사실 이게 오늘 하반기 전망을 다 할 수는 없어요. 매달 저희가 공부를 해보면서 계속해서 업데이트를 해야 돼요. 세상이 바뀌고 정책이 바뀌고 기업의 이익 전망이 우리가 예상한 것과 다른 길로 갈 수 있어요. 실제로 정말로 좋아지는 회사, 이익이 올라가는 회사가 어딘지는 계속 업데이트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같이 공부해야 된다는 걸 굉장히 강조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이렇게 뵙고 저도 맞출 수 없지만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것은 정해진 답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 저는 거짓말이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그때 그렇게 보일 수 있으니까요. 뭐 꼭 나쁜 의도가 아닐 수 있어요. 저도 어느 회사에 확신을 가지면 정말 이거 진짜 좋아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것은 결정론이잖아요. 지금 이 회사가 좋은 거지 3년 후에 꼭 좋으란 법이 없어요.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있을지 모릅니다. 저희가 그림이 좋은 회사를 그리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이 그림이 정말로 숫자로, 매출 성장으로, 이익 성장으로, 그리고 우리가 기대치에 부합하게 그 이상으로 성장하고 있는지를 계속 같이 공부하고 업데이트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희는 이런 막 예언을 하듯이 아, 올해는 어느 정도까지 주가가 갈 거고 뭐 어떤 회사가 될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기보다는 이런 회사가 지금 이런 좋은 궤적, 성장의 궤적을 가고 있다를 말씀드리고 정말로 그런지 아닌지를 냉정하게 말씀드리고 너무 비싸진 회사는 이익 실현에 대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주식시장의 어려움은 영원할 것 같아요. 공부해도 해도 어렵습니다. 어려움을 완전히 없앨 수는 없지만 그래도 같이 공부하면서 조금 더 좋은 방향으로 조금 어려움을 줄여가면서 여러 사람이 같이 생각하면 더 좋잖아요. 오늘도 항상 마찬가지로 오늘 강의에 대해서 질문 있는 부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면서 같이 공부해 보겠고요. 저희가 이런 강의를 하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강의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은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